네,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. 자, 바리케이드를 부수고 문을 지나갈 때 보통은 이럴 겁니다. 한 대를 치고 뛰어넘거나 아니면은 세 대를 치고 부순다거나 아무데나 두 대를 치고 건너겠죠. 자, 하나, 둘, 세 대를 치고 부수고 건넙니다. 하지만 이렇게 부술 때 나는 특유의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있게 마련이죠. 그래서 바리케이드를 지나갈 때 하나, 두 대를 치고 나서 이렇게 아래에 네 줄만 크게 부수고 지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부수게 되면 특유의 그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없기 때문에 적이 들어오는지, 방어팀의 입장에서 공격팀이 들어오는지 아니면 그냥 두 대만 치고 droning을 하는지 정확히 알기가 어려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한데요. 자주 사용하진 않더라도 러쉬를 한다거나 특정 상황에서 적들에게 혼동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듯 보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치면은 굳이 총을 쏘지 않더라도 네 줄이 부서져요. 그러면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. 엎드려서 지나갈 때 적들에게 조금 무력화가 되니까 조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무래도 기어가면은 상대방이 더 잡기 쉬울 테니까요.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. 자, 대략 이렇게 네 줄을 부숴야 되는데요. 이 네 줄의 중앙 지점 이렇게 치면은 비교적 잘 부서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대만 치고 지나가게 되면 적은 두 대만 치고 드론을 보나? 드론을 보나? 하고 이렇게 이 와르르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방어팀 입장에서는 약간 더 방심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것은 네 칸짜리, 아니 네 칸짜리가 아니라 큰 바리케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렇게 부수면 돼요. 만약에 안 부서지더라도 총으로 마저 부숴주면 됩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만약에 내가 잘못 쳤어. 잘못 쳐서 이게 안 부서졌어. 그러면은 총으로 두 발, 두 발을 쏘시면은 바리케이드는 이렇게 한 칸씩 부서집니다. 한 칸씩. 이렇게 두 발. 한 칸씩 부서지기 때문에 너무 많이 쏘면 부서져요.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걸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러쉬를 하던 공격팀으로 진입을 할 때 도움이 되는 상황이 분명히 만들어질 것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를 보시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그쪽 spawn이 없는 것 같은데요, 저는.
West 쪽은 캠 켜는 소리 들렸거든요 지금.
자기가 들어오니까 걸로 보내구단. 들어오니까 걸로 보내구단. 들어오니까 걸로 보내구단.
왔어. 어제 왔어.
안 해?
네. 아니 아니 아니, 밖에.
어제 밖에 있대.
아 뭐야 미친.
어딘데? 어딘데?
살려줘. 여기 여기.
들어왔어?
아니, 안 들어왔다니까.
1층 들어와 있어요. 서재 1층. 서재 1층 들어와 있어요.
아.
아 미치겠네. 저거 두 대 치고 들어왔어. 저거 소리 안 내고.
서재 바깥.